오늘은 문산에 위치한 돼지고기 특수부위 맛집 꼬들을 소개합니다. 수요미식회에 방영됐던 곳이에요. 영업시간은 평일 오후 세 시부터 열 시, 주말 오후 열두 시부터 열 시이며 라스트 오더는 오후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. 매달 첫째와 셋째 화요일 정기 휴무예요. 테이블은 사 인용 기준 열두 개가 세팅되어 있으며 최대 열여섯 명까지 이용 가능한 별도의 룸도 하나 있습니다. 첫 주문은 최소 이 인분이며 껍데기만은 주문 불가하니 참고하세요. 고기와 함께 먹기 좋은 반찬과 쌈채소가 나옵니다. 꼬들 목살 삼 인분이에요. 돼지 한 마리당 백에서 삼백 그램만 나오는 부위입니다. 아주 두툼하니 속까지 잘 익혀 드세요. 이름에 걸맞게 꼬들꼬들 아삭한 게 씹는 맛이 매력적입니다. 고소하고 담백해서 고기만 먹어도 맛있고요. 개인 취향에 따라 상추 또는 명이나물에 싸먹어도 맛이 좋습니다. 오돌갈비 이 인분이에요. 꼬들목살과 달리 양념된 고기로 더 빨리 익습니다. 오도독 오도독 식감이 독특하고요. 단짠단짠해서 꼬들목살 먼저 드시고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비빔냉면은 양념을 따로 넣지 않아도 간이 맞았던 터라 맛보고 간하세요. 매콤 새콤한 비냉에 단짠 오돌갈비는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. 마지막 메뉴는 두툼한 껍데기예요. 벌집 모양으로 지글지글 잘 익은 껍데기는 콩가루와 초장을 같이 찍어 먹으면 됩니다. 지금까지 먹어본 껍데기 중에 가장 쫀득하고 고소해요. 돼지고기 특수부위 맛집 꼬들을 적극 추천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